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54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보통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비아냥거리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나약하냐? 나를 믿어야지. 왜 하나님을 믿느냐라고 말합니다. 사실 비아냥거리는 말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죠. 인간은 무엇인가를 믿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나 자신을 믿는 것도 나름대로의 신앙이죠. 성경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신뢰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1절에 나오는 것과 같이 우리는 주의 이름에 기도하고 주의 힘을 의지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도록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많은 신들이 지금 우리 곁에 있다고 안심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아도 우상일 수 있고 특히 맘몬은 현대사회의 강력한 우상입니다. 이렇게 많은 우상들로부터 둘러싸여 있는 우리 마음을 잘 점검하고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겠습니다. 4절에 나오듯이 나를 돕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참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의 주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면 됩니다. 때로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악한 자들이 우리 주변을 둘러싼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들을 그냥 보지 않으시고 일하십니다. 우리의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늘 의지하고 예배하며 찬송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 되신 여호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나의 참 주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신뢰하는 삶이 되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위기와 어려움이 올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